네, 어서오세요. 네, 어서오세요. 시장은 예상을 깼다고 봐야 되겠죠? 예상을 깨고 시장은 좀 강하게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코스피는 1% 이상 상승이 나오고 있고, 코스닥도 뭐 하락 전환했지만 지금은 상승 중이고요. 트럼프가 이제 관세를 때렸죠. 서한으로 편지를 보내서 관세를 이제 부과했는데 우리나라는 25%. 근데 뭐 생각보다는 관세가 작죠. 그런 것도 있고 8월 1일까지 기한이 있기 때문에 관세가 더 줄어들 수도 있다. 뭐 그런 부분 때문에 시장은 생각보다는 좀 강한데 우리 포트는 좀 냉정하게 좀 별로입니다. 오늘 대형주가 좀 강하고요. 중소형주가 좀 약해가지고 오히려 우리 포트는 좀 별로, 계좌가 오히려 하락하는 분도 꽤 있을 거라 봅니다. 저도 계좌가 사상 최고치를 뭐 오늘 넘어갈 수도 있겠다라고 봤는데 지금으로서는 좀 어렵고, 저도 거의 사상 최고치에서 거의 근접하게 한 1%, 2%만 올라가면, 2% 정도 올라가면 되는데 그게 안 돼요. 근데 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우리 포트가 한번 탄력이 붙으면 십몇 거래일 연속으로 계좌가 뭐 계속 올라가는 경우가 있죠. 최근에 한 두세 번 정도 그랬는데 뭐 저는 그렇게 될 거라 보고, 계좌가 뭐 거의 뭐 10억 정도 올라왔는데 뭐 조금 제가 보기에 한 3, 4천? 한 4천 정도 밀린 것 같아요. 근데 별로 의미 있는 하락도 아니고 충분히 돈을 벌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부담감이 없을 거라 봅니다. 주식하면서 비중 조절이 제일 어려운 것 같습니다. 떨어진 종목 매수해서 나오고 싶은 욕심이 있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정확히 얘기하셨는데 저도 저 부분에 대한 고민이 좀 많아요. 여러분들이 그 수익이 발생하면 다 매도하거든. 그게 좀 저도 그러니까 뭐 저에 대한 신뢰가 부족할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저도 약간 좀 어느 정도 올라가면 좀 매도하는 게 마음 편한 것도 있는데, 저도 약간 예전과 좀 다른 부분도 있어. 이게 뭐 제가 또 남 탓한다고 할 수 있겠지만 이게 제 예전 계좌인데, 여기만 좀 확대해서 볼까?
그렇죠. 근데 이게 원래 439가 아니라 1000%가 넘어. 1000%가 넘는 수익이야. 10배 이상 먹은 거거든요. 요거 보면은 대충 한 4천만 원 산 거죠. 4천만 원을 매수했는데 이게 4배 넘게 올라서. 근데 원래는 10배 넘게 올랐어. 이게 제가 그거 증거 제시해봐 라고 하면 내가 제시할게. 예전 계좌를 다 까봐야 돼가지고 귀찮긴 한데, 아, 증거 제시해봐, 너 말 못 믿겠어 하면 내가 1000% 넘은 거 증명할게요. 근데 어쨌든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약간 저도 약간 좀 조바심이 있어. 회원분들이 뭔가 좀 불안해하고 막 그러면은 올라갈 만한 종목도 다 던지고 그냥, 그리고 너무 막 몰빵했다는 얘기 들으면 불안해. 그러니까 지금 우리 포트 종목에서 제가 비중을 많이 실은 종목도 신용이 한 2%였거든? 근데 이게 6%까지 증가했어. 이거 왜 증가한 거야? 이거 우리 회원이 산 거 아니야? 약간 의심스럽거든? 그러니까 우리 회원 중에 이제 일부 회원들 몰빵 치는 사람들 있잖아. 한 종목에 그냥 몰빵 치고 신용까지 풀로 매수 때리는 사람들이 꽤 있어. 그런 게 좀 짜증나. 약간 그것 때문에 좀 거슬려. 그래서 저도 예전에는 이거 옛날에 혼자 매매할 때니까 솔직히 제가 확신이 드는 종목은 10배가 가도 가만히 있었거든? 근데 지금은 약간 신경 쓰여가지고 그냥 대충 한 2배만 올라가면 매도 쳐야 되나? 뭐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지금 솔직히 우리 포트에서 뭐 몇몇 종목은 2배 이상 올라왔는데 매도를 안 하고 있어. 안 하고 있죠. 뭐 몇 개 얘기해줘? 어쨌든 뭐 그런 종목들이 있죠. 교육 관련주도 그렇고 뭐 글로벌 텍스프리도 그렇고, 어쨌든 좀 고민이 되는 것 같아. 회원분들 중에 이제 계속 떨어지는 종목 몰빵치고 내가 강조하면 막 신용까지 때리고 막 그런 것이 좀 거슬려. 그래서 내가 최근에 강조했던 것도 좀 올라가면 비중 줄이라고 하려고. 그게 좀 이해가 안 갈 거야. 그러니까 어쨌든 약간 거슬리기도 하고, 우리 실제로 올라가는 종목을 또 보유를 잘 못하더라고, 회원들이. 그래서 저도 이제 예전에는 좀 장기 투자하고 막 10배씩 먹고 그런 종목들이 꽤 있었는데 지금은 그게 좀 안 되네. 우리가 놓친 게 있죠. 뭐 제닉이나 뭐가 있을까? 그 뭐지? 저거 제닉이나 제닉도 10배 올라왔지? 몇몇 종목 이제 내가 매도하고 10배 올라온 게 있는데 뭐 핑계라고도 할 수 있겠지만 APR 그런 것도 여러분들이 막 몰빵했고 막 신용까지 사면 불안해. 근데 지금 현재 우리 포트에서 주력 종목이 조금 상황이 안 좋은데 이거 몰빵 친 사람 있을 거야. 신용이 왜 6%까지 늘었지? 이게 말이 안 돼. 이게 대형주인데. 어쨌든 뭐 이런 부분 때문에 좀 거슬린다, 신경 쓰인다는 건 좀 말씀드릴게요. 핑계라고 할 수 있겠지만 그냥 뭔가 약간 혼자 매매할 때랑 이게 그 제가 방송을 통해서 매매할 때랑 좀 차이가 커. 저의 심리나 이런 것들이 막 일부 회원들이 뭐 얘기하면은 뭐 좀 징징거리는 게 있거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신경 쓰이기도 하고, 신경 안 써야 되는데 제가 신경 쓰게 되네요. 계속 똑같은 그 뭐 내가 보면 같은 사람 같은데 계속 몰빵 치는 거야. 내가 그러지 말라고 해도. 그런 거는 뭐 남의 인생인데 내가 신경 쓸 건 아닌데 그래도 신경이 쓰여. 그 신경이 쓰인다는 거 알면은 안 해야 되는데 계속 그래. 티를 내지 말던가. 오늘 최고 더워요. 뭐 에어컨 계속 틀고 있어 더운지 모르겠네. 근데 밖에 나가면 숨이 턱턱 막히고 찜질방 온 것 같아. 이거 뭐 예전에 이제 그 해외 가면은 비행기 타고 동남아 가면 갑자기 그 열기가 확 올라오는 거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야. 한국도 동남아처럼 되나 봐. 그 뭐지? 장마도 없다면서요? 차라리 비라도 왔으면 좋겠는데 장마철이 끝났대. 아니 7월인데 뭐 장마철이 끝나? 뭐 장마 끝났대. 잡담을 좀 많이 하고 있는데 천천히 전반적인 상황 좀 말씀드리자면 트럼프의 이제 관세 서한으로 미국 증시는 모두 하락 마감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국내 증시가 당연하게 하락 출발할 것으로 봤는데 뭐 한국 관세 25% 때린 건 예상보다 좀 약한 수준이고 일본도 25%인데 우리나라도 25%야. 약간 일본보다 우리나라를 관세를 더 때릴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있었는데 그것도 아니고, 게다가 8월 1일까지 기한이 있기 때문에 관세를 더 낮출 수 있다, 그런 전망 때문에 국내 증시는 강한 상황이고요. 코스피가 좀 강합니다.
코스피가 1.1% 정도 강하게 상승 중이고, 코스닥은 아까 하락 전환했다가 0.2% 상승 중인데 우리 포트는 시장보다 좀 안 좋습니다. 어쨌든 코스피가 생각보다 강하고요. 중소형주가 좀 별로인데 게다가 우리 포트는 시장보다 좀 안 좋은 상황이고, 기본적으로 이제 계좌가 하락하면 주식을 주주파는데 오늘 저는 조금 샀죠. 조금 사다가 좀 멈춘 상황인데 만약에 계좌가 더 밀리면 주식 비중을 늘릴 거예요. 어제는 좀 그 주식 비중을 줄였죠. 그래서 솔직히 저는 이게 아니 뭐 재수없게 들리겠지만 저는 저 자신의 매매에 대해서 나름 뭐 확신을 갖고 자신이 있기 때문에 내가 뭐 문제를 일으키겠어. 그러니까 뭐 저는 뭐 앞으로 돈을 많이 벌 거라 생각해. 또 지나보면 내가 또 몇 억씩 번 거 보여줄 거야. 막 이번에 또 5억 벌었다, 10억 벌었다 막 또 그럴 거야. 근데 내가 그렇게 돈을 버는 걸 보면 여러분들은 배만 아파하는 게 아니라 저 새끼가 왜 돈 벌지? 그냥 저 새끼는 다 운이 좋은 새끼야. 어떤 새끼가 나한테 운만 더럽게 좋은 새끼래. 아니 뭐 운이 계속 좋아. 아니 운 좋아서 몇십억 벌어? 뭐 운 좋은 건 로또에 당첨되는 게 운 좋은 거 아니야? 주식으로 몇 년 동안 꾸준하게 돈을 벌어왔는데 아니 내 계좌를 맨날 다 보여줘? 내가 몇십억 번 거 다 보여줘? 그렇게 번 게 운이 좋은 게 아니잖아. 근데 뭔가 나한테 배울 게 있을 거 아니야. 그런 것들을 좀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뭐 재수없게 들리겠지만 저는 저의 매매에 대한 확신이 있고 최근에는 조금 흐름이 안 좋은데, 근데 솔직히 흐름이 안 좋은 게 좀, 흐름이 안 좋은 것도 아니야. 지금 한 10억 벌었어. 10억 벌고 지금 한 4천만 원 밀렸어. 4천만 원. 4억이 아니라 4천만 원 밀렸어. 근데 그게 뭔, 아니 이게 뭐 힘들어야 돼? 내가 힘들지 않은데 힘들다고 얘기해줘? 여기서 내가 보기엔 좀 횡보한다고 했죠. 코스피 3천에서. 근데 내가 보기에 좀 지나면 또 쫙 올라갈 거야. 제가 막 예전에 얘기했잖아. 막 10몇 거래, 16거래 연속 계좌가 상승했다. 막 그런 얘기 하잖아. 아, 그럼 하루에 막 1,000만 원, 2천만 원씩 올랐을 거 아니야. 그럼 뭐 3억, 4억 오르는 거지. 그런 식으로 조만간 이제 계좌가 올라갈 건데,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아니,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저와 비슷할 거야. 4천만 원으로 4억 만든 사람도 있고, 잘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잘 못 따라오신 분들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하는 건데, 잘 안 되시는 분들은 뭔가 본인의 변화가 필요해. 남들이 다 돈 버는데 자기만 돈 못 버는 건 자신의 문제 아니야? 그런 것들을 좀 스스로 반성하고 생각을 해야 돼. 저도 지금 이렇게 제가 잘난 척하고 있지만 저도 저의 매매에 대해서 계속 생각하거든. 이거 내가 잘하고 있는 건가? 이거 내가 판단 미스 아닌가? 뭐 그런 것들을 계속 생각하고 그런 것들을 매매에 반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뭐 일부 분들은 그냥 막 싸질러 버리는 거지. 그냥 막 씨, 막 몰빵 치고 그냥 아무렇게나 그냥 싸질러 놓고 몰빵 신용까지 다 풀로 매수 때리고 떨어지면 어휴 징징징징징. 그게 무슨 병신 같은 짓이야. 언제까지 그렇게 살 거야. 제가 이렇게 좀 잔소리하는 게 날도 더운데 저 새끼 잔소리한다고 하겠지만 잘 하세요. 잘 하셨으면 좋겠다는 의미에서 얘기하는 거고, 뭐 이게 그런 것 같아. 이게 사람을 한번 안 좋게 보면 계속 안 좋게 보여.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게 안 좋게 들리고 듣기 싫으면 나가세요. 나처럼 이렇게 회원들한테 잔소리하고 막 지랄하는 방송이 어딨어. 대부분 회원들께 아유 감사합니다. 난 슈퍼챗도 안 받잖아. 슈퍼챗 쏘면 아유 감사합니다. 막 그런 얘기 안 하잖아. 막 지랄만 하잖아. 듣기 싫으면 나가면 되지. 나 일부러 더 듣기 싫게 방송할 거야. 이거 뭐 회원 늘릴 생각도 없어. 그러니까 뭐 잘하는 사람만 남으면 되지. 실제로 잘하는 사람만 남았으면 좋겠어. 좀 징징거리는 애들 좀 없었으면 좋겠어. 없지. 솔직히 거의 없어요. 없는데 한두 명 거슬리는 사람이 있어. 어쨌든 기본적으로 국내 증시는 이재명 랠리가 더 이어질 거라고 봐. 그러니까 지금 약간의 흐름이 조금 횡보하고 있죠. 코스피 3000에서 3100까지 횡보하고 있지만 조만간 강하게 그 레벨업을 할 거라고 봅니다. 그 정도 좀 말씀드리고, 그리고 일본 대지진설 수혜주 이것도 잠깐만 얘기해볼까? 이거 하나만 얘기해볼까? 이건 내가 종목을 몇 번 얘기했죠? 뭐 글로벌 텍스프리인데 계속 올라가죠. 우리 매도 안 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텍스프리는 이미 제가 추천한 거에서 2배 오른 거지. 근데 이게 그 7월에 일본에서 대지진이 발생한다는 얘기가 있잖아. 근데 그 말이 돼? 저는 솔직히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 뭐 발생할 수 있지만 그 뭐 만화책이야? 뭐 책에서 그런 게 써 있었다며. 개소리지 무슨. 근데 실제로 근데 그것 때문에 나는 일본 가긴 좀 그렇다. 약간 심리가 물론 그게 아닐 확률이 높지. 물론 그렇게 될 수도 있지. 7월에 지진이 발생할 수 있지만 발생 안 할 확률이 높아. 근데 굳이 그런 얘기 듣고 일본에 가는 사람이 별로 없잖아. 저도 그 얘기 듣고 일본, 약간 삿포로가 가고 싶어. 삿포로 지금 가면 시원하거든. 여러분 그 여름에는 삿포로를 가. <laughs> 가면은 시원해. 그냥 이렇게 딱 가면 그냥 가는 것만으로도 행복해. 왜냐면 밖에 시원하다니까. 그냥 날씨가 그 가을 날씨야.
그렇기 때문에 가고 싶은데 지금 뭐 일본 대지진설 이야기가 있기 때문에 저도 안 가. 그러니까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한국에 오는 사람들이 더 늘어날 것 같아요. 이 심리적인 변화. 그러니까 실제로 비행기도 일본 가는 비행기가 오히려 축소하고 있다는데? 축소하고 있고 일본 가는 비행기가 지금 싸대. 지금 오히려 이때 가야 되나? 지금 일본 가는 비행기가 성수기인데 싸다고 합니다. 그거 왜 이유는 이제 지진설 때문인데 그런 부분 때문에 글로벌 텍스프리는 더 올라갈 것 같아요. 이것도 제가 문자 전용이었는데 유튜브나 뭐 그냥 공개 영상에서 많이 얘기했는데 한참 더 올라갈 것 같은데 이게 뭐 수급도 좋고 오늘 외국인 기관이 쌍매수네. 뭐 어쨌든 더 올라갈 거라 봅니다. 뭐 매수 추천은 아니에요. 그냥 자랑입니다. 뭐 어쨌든 뭐 그 정도 좀 말씀드리고 오늘 가리자. 그리고 어쨌든 뭐 일본 대지진설 수혜주는 저런 종목이거나 아니면 뭐 카지노나 뭐 호텔 관련주 뭐 그런 종목이 이제 일본 지진 수혜주라고 볼 수 있고, 떨어지는 종목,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떨어지는 종목에 계속 몰빵치고 올라가는 종목은 다 없어. 올라가면 다 팔아. 이게 막 아니 막 빨간불 뭐 소방관이야? 뭐 날씨 더우니까 빨간 거는 다 싫어? 아니 내 거 계좌 보여줘. 난 빨간불 엄청 많아. 이거 보여줘야 돼? 또 자랑한다고 할 거 아니야. 지금 제 종목, 제가 수익 중인 종목이 더 많아. 그러니까 지금 손실과 수익을 보면 수익 중인 종목이 3분의 2 이상 좀 줄었다. 원래 4분의 3이었는데. 빨간불이 훨씬 더 많아. 근데 그런 걸 왜 자꾸 매도하냐고. 그냥 내비둬봐. 내비두면 더 올라갈 건데 왜 자꾸 그냥 빨간불 들어오면 그냥 다 꺼버리냐고. 그리고 떨어지는 종목 몰빵하고. 그러니까 어쨌든 그런 것도 본인의 반성과 변화가 있어야지 돈을 벌 수 있지. 그냥 무조건 그냥 주식 분석 탓이야. 다른 사람 다 돈 벌고 있다는데도 그냥 다 네 탓이야. 몰라, 난 그냥 네 탓 할래. 뭐 이런 애들이 있어. 뭐 왜 그렇게 사냐. 잔소리를 좀 많이 했는데 전체적인 거 정리하고, 야, 오늘 20분이나 잡소리 했네요. 뭐 특별히 얘기할 건 없는데 어쨌든 정리할게요. 시작하겠습니다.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7월 8일 전체 공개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미국 증시는 강하게 하락이 나왔습니다. 이유는 이제 트럼프가 이제 관세 서한을 전 세계에 동시에 뿌린 거지. 근데 관세 서한은 어떻게 뿌리는 거야? 뭐 이메일로 쏘나?
이메일로 쐈겠지? 뭐 편지로 보내지 않았겠지. 어쨌든 뭐 이런 부분 때문에 미국 증시는 하락했는데, 현재 미국 증시 아까 선물도 하락했는데 지금 상승 전환했고요. 야, 일본도 올라간다. <laughs> 트럼프의 그 관세 서한이 오히려 호재로 작용하고 있고, 환율도 지금 밀리네요. 시장 올라가겠다. 약간 뭐 어쨌든 시장 전반적으로 유리한 상황이 발생하고 있고, 다만 이게 대형주 위주의 상승이라 우리 입장에서는 조금 별로 좋지는 않은 상황이지만 결국은 뭐 올라갈 거라 보고요. 뭐 우리나라 증시 이거는 그만 얘기할게요. 어쨌든 이재명 랠리, 부동산에서 주식으로 자금이 이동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그리고 일본 대지진설, 이거 뭐 만화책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책에 그 대지진이 이제 7월에 발생한다. 근데 확률적으로 이게 발생 안 할 확률이 높지. 이게 무슨 뭐 말이 안 되는 거지. 근데 발생 안 할 확률이 높은데 심리적으로 뭐 일본의 경제적 피해가 5.3조 원이라고 하는데, 역으로 우리나라는 일본에 가는 사람들이 한국에 많이 올 겁니다. 그런 부분 때문에 실제로 한국의 그 서울에는 호텔 예약이 어렵대. 뭐 그런 부분 때문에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경제적으로 좀 이득이 있을 거라 보고요. 근데 외국인들 한국 오면 존나 너무 더워가지고. 근데 동남아나 이제 이쪽 사람들은 상관없겠죠. 그리고 우리나라 뭐 서울에는 대부분 뭐 서울 와도 실내에서 돌아다니겠지 뭐. 밤에나 뭐 남산이나 저기 뭐야 종로 쪽 그 뭐야 그런데 뭐였지? 어제 그런데 돌아다니겠죠. 뭐 어쨌든 뭐 이런 부분도 우리 포트에는 수혜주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오늘 시장은 코스피는 삼성전자 하락하고요. 근데 뭐 약간 빨간불이 좀 많긴 한데 1%대 코스피는 상승 중이고, 코스닥은 전반적으로 좀 별로 안 좋죠. 하락한 종목이 더 많구나. 반반이네. 어쨌든 코스닥은 미세하게 상승 중이지만 일부 종목 뭐 파마리서치 이런 거 좀 올라오고 있고, 나머지는 대부분 좀 하락하고 있고, 우리 포트도 좀 별로예요. 우리 포트 저는 뭐 사실 그대로 오늘 계좌가 저는 조금 하락 중인데 어제도 계좌가 하락하다가 막판에 쫙 끌어올렸거든. 뭐 그럴 확률이 높다고 보고, 계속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이미 돈을 많이 벌었고 지금 약간 좀 지겹고 횡보하는 시장인데 지금 잘 대응을 해야 돼. 저도 대응을 어떻게 하냐. 아니, 그러니까 계좌가 밀리면 주식을 매수하고 어제는 계좌가 상승했으니까 매도하고, 아니 그게 뭐 어려워. 근데 이제 종목들을 분할 매수, 분산 투자, 비중 관리, 내가 그 세 가지 얘기하잖아. 그 세 가지만 좀 지켜서 잘 매매하시고 몰빵하지 마시고요. 아니 왜 내가 강조한 종목에 신용이 2%였는데 6%까지 올라가냐고. 아니 내가 물론 강조했다고 막 신용으로 산 거야? 아 물론 우리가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이게 신용이 4%가 올라가는 게 말이 돼? 깜짝 놀라서 이것 때문에 내가 보기엔 더 올라가기 어려워. 뭐 어쩔 수 없죠. 그리고 뭐 우리 포트 종목. 근데 우리 포트 종목 올라가는 게 더 많아. <laughs> 올라가는 게 더 많은데, 뭐 오후장에 제가 보기엔 계좌가 상승 전환할 것 같아요. 계좌가 뭐 지금 아주 소폭 하락 중인데 제가 보기에 어제처럼 계좌가 다시 상승 전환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쨌든 우리 회원들 결과론적으로는 진짜 너무 막 이상하게 매매하지 않는 이상 다들 돈을 많이 벌 겁니다. 근데 이제 우리 회원들 안에서도 경쟁을 해야지. 더 누가 돈을 많이 버나. 뭐 4천으로 4억을 만든 사람도 있다는데 나는 그래도 4천으로 1억은 만들어야지. 뭐 그 정도 생각은 해야 되잖아. 그래서 그 정도 여러분이 결과물을 만들기를 기원하고요. 제가 얘기하는 게 좀 듣기 싫고 거부감이 있을 수 있어. 왜냐면 내가 듣기 싫은 얘기 잔소리만 계속 하잖아. 근데 제가 좀 잔소리를 많이 하는 스타일이긴 해. 애들을 오래 가르쳐가지고 다 가르치려고 하지. 근데 내가 지금 방송하는 건 가르치려고 방송하는 거 아니야? 여러분 나한테 뭐 배우려고 내 방송 듣는 거지. 잔소리가 너무 심해지는 것 같아서 여기까지만 할게요. 긴 시간 들어줘서 감사합니다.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방송 10초 있다 끌게요.